자, 여러분의 종목에 대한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시간입니다. 11시 종목 편지, 오늘은 또 어떤 사연이 올라와 있을까요? 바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직장 생활한 지 4년 차 되는 회사원입니다. 월급을 받기 시작하면서 투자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저희 부모님 세대는 월급을 그냥 통장에 차곡차곡 모으는 낙으로 살았지만 지금은 그러면 안 되잖아요. 주변에서 투자를 해야 부자가 될 수 있다라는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맞아요. 요즘 은행 이자도 3%도 안 되고 매우 낮은 이자다 보니까 이러한 주식 투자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네.
자, 그런데요. 이 주식 투자하실 때는요. 시드머니가 부족하시다 보니까 빚을 내서 투자하신 분들 많으신데 이 점은 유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무언가 투자를 하려면 말씀해 주셨다시피 종잣돈이란 게 필요한데요. 이 종잣돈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고민을 하던 중에 회사 동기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야, 주식 투자해보는 거 어때? 내가 보니까 10만 원, 20만 원 정도로 시작할 수도 있겠더라고. 1,000원짜리, 2,000원짜리 그런 종목이 있는데 말이야. 그거 잘 골라서 투자하면 목돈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래? 어제랑 오늘 너는 똑같구나.
목이 쉬었어. <laughs>
<laughs> 그래, 귀가 솔깃했습니다. 일단 10만 원, 20만 원으로 시작하자고 하니까 큰 부담도 없고 해서 적은 돈으로 일단 시작을 했습니다.
야야, 이채민, 너 이 종목 들어봤어? 셀트리온이라고? 이거 코스닥 1등 시가총액 기업인데 방송에서 그러더라. 조만간에 크게 오를 거래. 자, 시집 가려면 이런 걸로 매매하라는데 어떻게 생각해?
야, 이성수 조용히 해. 부장님 다 들으시잖아. 좀 작게 말하라고.
이 부장님이 다 들었어?
다 들으셨어. 이렇게 해서 친구와 저는 회사에서 일하던 짬짬이 좋은 종목을 찾아보면서 서로 조언을 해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소정의 목표가 생겼어요. 바로 삼성전자를 매수하는 겁니다. 제가 처음 주식 투자를 시작했을 때 삼성전자가 70만 원대였거든요. 제 총 투자 금액으로는 택도 없는, 매수할 수 없는 그런 가격이었습니다. 그래서 돈을 모아서 삼성전자를 매수하자라를 목표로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 목표를 저는 이뤘습니다. 2013년 2월 꾸준히 손해보지 않는 투자를 해서 삼성전자를 매수하게 된 겁니다.
채민아, 어유, 지난 월요일에 삼성이 드디어 뉴욕에서 갤럭시 S4를 공개를 했대. 아유, 요즘 그 삼성 갤럭시 S4 관련한 부품주들 꿈틀꿈틀하는 것 같은데, 아, 뭔가 감이 오지 않니? 아유, 네가 삼성전자 매수하려고 하는데 이제 기회가 왔나 보다, 야.
오, 그래? 성수야, 근데 남자야, 여자야, 오늘?
응? 아, 나 목 쉬어서 이제 여자야.
여자야? 알았어.
뭔가 감이 좋았습니다. 언론에서 갤럭시 S4에 대한 기대감 내비치니까 주가가 마구마구 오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공개 이틀 전에 지금이다 싶어서 150만 원에 제 전체 투자 금액의 절반을 삼성전자에 투자했습니다. 아, 근데 그날 이후로 슬금슬금 입질은커녕 주가 축축축축 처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님 괜찮은 건가요? 리포트에서는 200만 원까지 바라봐도 된다고 하던데 삼성전자 대응 전략 어떻게 세워야 되나요? 라고 이렇게 고민을 남겨주셨습니다.
예, 지금 매수하셨는데 바로 떨어지니까 더 고민이 되실 것 같아요.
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요. 삼성전자고 150만 원의 비중 50%를 매수하셨다고 합니다. 자, 대표님, 삼성전자는 전략을 어떻게 세우는 게 좋을까요?
그렇죠. 이제 그 시청자님께서도 이제 200만 원짜리 리포트를 보셨을 거예요.
네.
올해 1월까지만 하더라도 목표가 200만 원을 강하게 주장하는 리포트들이 계속 나왔죠. 그런데 그 이후부터 해서 주가가 이상하게 힘을 받지 못합니다. 자, 가장 큰 이유가 자, 1월부터 해서 지금 현재도 그렇고요. 자, 이 뱅가드의 인덱스를 교체하는 그러한 이벤트가 있다 보니까 외국인의 매도세가 대형주 중심으로 해서 흘러나오고 있고요. 여기에 FTSE의 지수 또한 기준을 바꾸면서 삼성전자와 같은 대형주의 물량이 지금 계속 쏟아지다 보니까 삼성전자의 주가가 크게 상승을 하지도 못하고 하락을 하는 그러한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기대를 하셨던 갤럭시 S4 공개가 하필이면 이제 시장이 그 이전에 모두 기대를 하고 있었던 그러한 상황이다 보니까 오히려 재료가 노출된 그날부터 해서 주가가 빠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삼성전자 부정적으로 봐야 되겠느냐? 자, 그것은 아니라고 보여지고요. 일단은 주가 수준이 작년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대형주치고는 매우 쌉니다. PER 수치가 11배 정도로 전반적으로 낮은 주가 레벨에 있고요. 여기에 올해도 실적이 계속 호전될 것으로 지금 예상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현재 수준에서 주가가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하지만 앞서 언급드린 대로 이제 뱅가드 이슈와 FTSE 지수 이슈가 있기 때문에 한동안은 좀 심리적으로나 주가가 좀 횡보 내지는 약세 흐름을 조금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시청자님께서 어떤 관점으로 삼성전자를 들어가셨느냐에 따라서 전략이 틀릴 것 같아요.
네.
일단 단기적으로 들어가셨다면요, 아마 속속일 겁니다. 비중 50%는 높은 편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단기적으로 들어가셨다면 비중 일부 축소를 하시는 것이 좋겠지만 만약에 장기적인 관점으로 들어갔다 하실 때는 일단은 보유하시면서 지켜보시는 그런 보유 관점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네, 기간에 따라서 전략이 조금 달라질 것 같습니다. 중장기적으로 보고 들어가신 거라면 홀딩하는 전략이 어울릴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 짧게 쥐고 가실 거라면 비중 일부를 좀 털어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의견을 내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다른 전문가 의견 한번 살펴볼게요. 스파이더 종목 상담 이데일리온 손대상 전문가 연결해 보겠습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삼성전자예요. 삼성전자 현 시점에서 대응 전략을 어떻게 세워보는 게 좋을까요?
일단은 삼성전자의 실적이 아무리 좋아진다라고 하더라도 삼성전자가 작년부터 계속 올라오게 되면서요. 150만 원을 돌파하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근데 역사적으로 봤을 때 물론 추가적인 상승은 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전체적인 기술적 분석상으로는 좀 많이 높은 위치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뭐 뱅가드 수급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뭐 큰 이슈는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전에 그 스케줄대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FTSE에 대한 rebalancing 영향까지 고려하게 되면 전체 수량은 지금 뭐 매도하려고 하는 예상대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있는데 아직까지 스케줄적으로 60%가량 남아 있어갖고 이런 부분은 삼성전자 수급에 부담은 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갤럭시 S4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갤럭시 S4의 그 스펙이 너무 좋기 때문에 아마 갤럭시 노트 2의 가격을 좀 많이 더 뛰어넘을 것이다라는 얘기 나오고 있는데요. 최근에 그 스마트폰의 가격이 좀 싸지고 있는 가운데서 방통위에서도 보조금을 27만 원까지 정해갖고 이 부분이 어떻게 될지가 좀 중요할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 일단은 유력시되는 거는 이제 갤럭시 노트 2보다는 가격이 싼 90만 원 후반대로 협의되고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규모의 경제로 인해 판매 대수 증가가 예상이 된다면 갤럭시 S4에 대한 그 호재거리는 다시 한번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laughs> 그 다음에 그 IM, 그러니까 뭐 모바일 외에도 두 번째가 이제 매출이 많이 잡히는 게 가전 부분인데요. 가전 쪽에서도 최근에 OLED TV가 미국의 안전규격 기관으로부터 업계 최초의 화질 성능을 인정을 받았고요. 뭐 이전에 일본 제품이었죠. 히타치라든가 혹은 파이오니아, 그다음에 파나소닉까지 PDPN 제조사가 계속 그 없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으로 인한 실적 계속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삼성전자의 매출의 세 번째가 가장 큰 종목이 이제 반도체 시장인데요. 반도체 시장 같은 경우는 2월 말 기준으로서 주가가 2주 만에 한 18% 늘어나게 되면서 실적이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긍정적이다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주가의 위치가 삼성전자가 계속 올라가기 왔기 때문에 이게 이제 부담일 수 있기 때문에 이전에 목표가 15만 8,400원까지, 158만 4천 원까지만 그냥 단기 목표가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탈가 같은 경우 지금 박스권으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2011년 8월 67만 2천 원을 저점으로 찍고요. 지금 상승 추세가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추세가 만약에 꺾이게 된다면 삼성전자 역시 하락으로 진행될 것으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탈가를 144만 원 정도로 좀 말씀을 드리고, 그다음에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자면요. 뭐 종잣돈으로 안정적인 종목들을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주가의 위치가 높냐 낮냐 그 부분을 통해서 매매를 하셔야지만 조금 더 높은 수익, 조금 더 안정적인 그런 종목으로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전략까지 한번 제시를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전문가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손대상 전문가도 비슷한 의견이었던 것 같아요. 기술적으로 가격대가 높은 만큼 단기적으로 좀 대응을 해나가는 게 좋지 않겠냐. 목표가가 158만 4천 원, 그리고 손절매가는 144만 4천 원 제시됐다라는 점 잘 참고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렇게 삼성전자에 대한 투자 의견을 들어봤고요. 대표님, 블랙박스에서 또 흥미로운 증시 이야기 들려주셔야죠.
예, 오늘은 이제 블랙박스에서 오늘이 이라크전 10주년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증시에 대한 이야기까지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여러분의 종목 고민 저희 11시 종목 편지에서 해결해 드리도록 할게요. 참여 방법 안내해 드립니다. 11시 종목 편지에 종목 상담 신청하시는 방법입니다. 먼저 tv.edaily.co.kr로 이데일리 TV 홈페이지에 접속하세요. 그 다음 위 상단에 시청자 참여 메뉴를 누르시면 해당 페이지로 연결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페이지가 종목 상담 페이지인데요. 스크롤을 내려 아래 글쓰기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꼭 11시 종목 편지에서 상담 부탁드립니다. 라고 제목에 말머리를 달아주세요. 그리고 상담을 원하시는 종목과 매수가, 비중, 사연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